안녕하세요. 상속마스터 정변입니다.
지금 클릭해 상속마스터 정변 정변 상속마스터 정변 정변. 복잡한 문제도 한 방에 해결해. 쉽고 빠르게 똑똑하게 정변만 믿어봐.
<laughs> 오늘은 다소 자극적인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대리모 계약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난임 또는 불임 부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부부들에게는 사실은 자식을 갖는 것이 정말 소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대리모를 구해서 체외 수정을 하는 거죠. 배아를 시켜가지고 이제 대리모 자궁에 착상을 시켜서 그렇게 출산하는 뭐 그런 경우들이 이제 있는데, 대리모가 자신이 출산한 자녀를 상대로 친생자 관계 존부 확인 소송을 제기한 사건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대리모 계약이란 게 불법인 거죠?
대리모 계약은 불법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이 판례 사안도 그렇게 해서 대리모 계약을 체결하고 아이를 출산해서 부모에게 이제 돈을 받고 넘긴 사안입니다. 예, 근데 조금 내용을 보면 상당히 지저분해요. 왜냐하면 이 대리모가 8천만 원을 받고 그렇게 대리모 출산 계약을 했거든요. 아이를 낳아주고 돈 받고 출산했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고 그냥 조용히 살면 되는데, 문제는 고 대리모 계약을 해서 출산을 했다는 이 사실을 가지고 그 부부들로부터 수년간에 걸쳐서 5억 원을 계속 갈취를 한 거예요. 또 심지어는 인터넷이나 이런 데다가 대리모 출산 사실도 일부 오픈을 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도 알아버린 거죠. 그래서 이 아이가 충격을 받아서 학교를 그만두고 미국으로 가버리고, 또 이 대리모 계약을 했던 그 부부들도 너무 큰 정신적 충격에 휩싸이다 보니까는 이 대리모를 상대로 공갈로 고소를 해서 심지어 이 대리모가 공갈죄로 형사처벌까지 받았어요. 그런 사안에서 또 돈을 요구하면서 이 또 소송도 제기한 사안입니다.
그게 우리나라에서 벌어진 일인가요?
맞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이죠. 부부, 그러니까 갑, 을, 이제 갑이 남편이고 을이 아내라고 할게요. 갑은 어차피 자기의 정자를 제공해서 아이를 낳았으니까 당연히 친생자겠죠. 그러니까 갑을 상대로 할 수는 없고, 갑의 아내 을을 상대로 하고, 더군다나 그 아이 A를 상대로 해서 친생자 관계 존부 확인 소송을 낸 거예요. 한마디로 이겁니다. 을은 A의 엄마가 아니고 A의 엄마는 나다. 이거를 확인해 달라. 이 소송을 낸 거예요. 그래서 법원에서 결론은 을과 A 간에는 허위의 출생신고지만 실제로 그 아이를 계속해서 키웠고 부모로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걸 입양한 것으로 보는 그 판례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을과 A 간에는 이제 양자 양모의 관계가 있으니까 친생자 관계 존부 확인 소송은 이제 패소가 됐는데, 문제는 대리모와 A 간의 친생자 관계가 있다는 걸 확인한 판결이 이루어졌던 거예요. 근데 사실 어쩔 수가 없죠. 친자는 맞으니까. 근데 여기에 대해서 A가 상고를 한 거예요. 다툰 거예요. 왜냐면 자기는 이런 엄마와의 친생자 관계가 창설되는 걸 싫다는 거죠.
아, 아이가.
예, 예. 그래서 그 이유로 두 가지를 내세웠어요. 대리모가 갑을 부부로부터 돈을 받으면서 일체 소송이나 친생자 관련한 이런 걸 하지 않겠다 이런 합의도 하고, 그러면서도 돈을 또 계속 달라고 한 거거든요. 수년간에 걸쳐서. 그 합의를 기초로 해서 이거는 소송을 하지 않기로 합의한 거니까 대리모가 소송을 제기한 것은 부제소 합의에 위반돼서 각하돼야 된다 주장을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소송이 신의 측에 반하는 권리 행사로서 소권 남용이다 이렇게 항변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 두 가지 중에 뭐 하나가 인정이 되면 그 소송 자체가 부적법하게 돼서 각하되거든요. 그러니까 친생자 관계가 인정이 되는 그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법원의 판결은 형식적인 요건이 갖춰진 상태에서 본안 판결을 인용을 하거나 기각을 하거든요. 형식적인 판단이 안 거쳐졌으면 본안 판단을 하지 않고 거기서 바로 각하를 합니다. 이제 여기서 A가 이런 엄마가 자기의 친모라고 인정받는 거를 싫은 거죠. 그래서 아예 그거를 받지 못하고 형식적인 단계에서 방어를 해나가기 위해서 그렇게 상고 이유를 두 가지로 삼아서 대법원에 상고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대법원에서는 부제소 합의는 인정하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부제소 합의가 이루어진 배경이 대리모 계약과 관련이 돼 있잖아요. 근데 대리모 계약이 불법으로서 무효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 무효의 연장선상에 있는 계약이니까 이 부제소 합의는 효력이 없다. 그렇게 봐서 부제소 합의 위반되는 소재기는 아니다고 판단했어요. 그런데 이제 소권 남용으로 판단을 해서 대리모의 소는 각하돼야 된다는 취지로 다시 판결을 돌려보낸 거죠, 고등법원에. 그 이유는 아무리 우리가 권리가 있다고 하더라도요, 그 권리 행사가 신의 측이나 권리 남용에 해당이 되면은 그건 할 수 없다는 것이 이 민법의 기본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 대리모가 실제 이 아이를 진짜 자기가 친모로서 키우거나 애정을 갖고 이 아이와의 관계를 가지려고 이걸 소송을 제기했을까요?
그렇죠. 금전적인 이유가 있었겠죠.
맞습니다. 오로지 돈이었죠. 그리고 수년간에 걸쳐서 그렇게 돈을 받아서 공갈죄까지도 또 이 형사처벌받은 이런 사정들, 그리고 이 갑을이 실제 이 A를 진짜 정성껏 양육을 하고 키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사정에 비춰볼 때는 대리모가 아무리 자기가 낳은 아들, 이 아이라 하더라도 이 A에 대해서 자기가 친생자 관계에 있다는 거를 확인을 구하는 것은 소권의 남용으로서 부적법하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타당한 판결이죠. 그래서 이 사건이 이제 파기환송이 됐거든요. 참 이런 사건들을 보면 야, 그 돈이 뭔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돈을 버려 알면 돈을 벌어. 네 미래가 달렸어. 지금 클릭해.
오늘은 대리모가 자신이 출생한 친생자를 상대로 친생자 관계 존부 확인 소송을 제기한 사안에서 소권 남용으로서 부적법하다고 판시한 대법원 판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만은 이런 대리모 계약은 절대 하셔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클릭해. 상속마스터 정변 정변 상속마스터 정변 정변. 복잡한 문제도 한 방에 해결해. 쉽고 빠르게 똑똑하게 정변만 믿어봐.